가족이 가장 가까운 사람인데 왜 가장 멀게 느껴질 때가 있을까요? 오늘 하루도 전화기를 들여다보셨나요? 혹시 자식에게서 연락이 올까, 손주 사진이라도 보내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요. 그런데 전화는 오지 않고 오후가 저녁이 되고 저녁은 밤이 됩니다. 텅 빈 식탁 앞에 혼자 앉아 따뜻하던 국물이 식어가는 걸 바라보면서 내가 뭘 잘못했나 하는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자식들은 바쁘다고 합니다. 손주들 키우느라 일 때문에, 집안일 때문에 정신이 없다고 합니다. 머리로는 이해가 됩니다. 젊은 사람들 사는 게 얼마나 바쁜지 당신도 그 시절을 지나왔으니까요. 그런데 가슴은 자꾸 시립니다. 나는 이렇게 외로운데 왜 아무도 모를까? 내가 이 나이까지 살아온 게 무슨 의미가 있나? 그런 생각이 밤마다 찾아옵니다. 명절에 모이면 반갑기는 한데 금방 각자 핸드폰만 보고 대화는 짧고 식사 후엔 다들 바쁘다며 일어섭니다. 엄마 아빠 건강하시죠? 그럼 우리 먼저 갈게요. 그 한마디 뒤에 남는 건 설거지와 고요뿐입니다. 당신은 괜찮은 척합니다. 그래, 애들 바쁜데 뭐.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작은 목소리가 속삭입니다. 나는 이제 필요 없는 사람인가? 이 마음, 당신만 느끼는 게 아닙니다. 수많은 시니어분들이 똑같은 외로움 속에서 오늘 밤을 보내고 계십니다. 자식을 위해 평생을 살았는데 이제는 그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것 같은 기분. 사랑받고 싶은데 사랑을 요구하는 것 같아 입을 다물게 되는 순간들. 이 모든 감정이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저 사랑했기 때문에, 기대했기 때문에, 가족이라는 관계에 마음을 다 쏟았기 때문에 생기는 자연스러운 고통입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바로 이 고통에 대해 평생을 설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2500년 전 이미 우리가 오늘 느끼는 이 마음의 아픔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고통의 뿌리는 집착에서 비롯된다. 집착. 이 단어를 들으면 조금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마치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이 말씀하신 집착은 나쁜 감정이 아닙니다. 집착은 사랑의 다른 이름입니다. 당신이 자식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 사랑이 너무 깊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기대가 생겼고 그 기대가 채워지지 않을 때 고통이 찾아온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갈애라고 불렀습니다. 목마른 사람이 물을 갈구하듯 우리 마음은 사랑받기를, 인정받기를, 필요한 존재이기를 끊임없이 갈구합니다. 그리고 그 갈구가 채워지지 않으면 마음은 메마른 땅처럼 갈라집니다. 부처님은 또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무상하다. 무상이란 변하지 않는 것이 없다는 뜻입니다. 봄에 피었던 꽃이 여름에 지듯, 젊었던 몸이 나이 들어 주름지듯 모든 것은 변합니다.
그리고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이 어렸을 때는 당신이 전부였습니다. 당신의 손을 잡고 당신의 품에서 잠들고 당신의 말을 따랐습니다. 그때는 당신이 세상의 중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자식들은 자신의 세계를 만들어갑니다. 직장, 배우자, 자녀, 친구들. 그들의 삶은 점점 넓어지고 복잡해지고 바빠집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그들이 당신을 덜 사랑해서가 아닙니다. 다만 삶의 흐름이 그렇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받아들이라고 하셨습니다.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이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그럼 나는 그냥 포기하고 살아야 하나요? 자식에게 아무것도 기대하지 말고 혼자 외롭게 살라는 말인가요? 아닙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포기가 아닙니다. 부처님은 중도를 말씀하셨습니다. 중도란 극단으로 치우치지 않는 길입니다. 너무 매달리지도 않고 완전히 끊어내지도 않는 길입니다. 자식에게 모든 것을 기대하며 집착하는 것은 한쪽 극단입니다. 그러면 기대가 채워지지 않을 때 엄청난 고통이 찾아옵니다. 반대로 나는 이제 아무도 필요 없어. 혼자 살 거야 하며 마음을 완전히 닫는 것도 극단입니다. 그러면 진짜 외로움 속에서 마음이 얼어붙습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중도는 이렇습니다. 사랑하되 소유하지 마라. 기대하되 집착하지 마라. 함께하되 의존하지 마라. 자식은 당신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자식은 당신을 통해 세상에 왔지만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독립된 인연으로 자신의 길을 가는 존재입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인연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하셨습니다. 우리는 인연에 의해 만나고, 인연에 의해 함께 시간을 보내고, 인연에 의해 멀어지기도 합니다. 자식과 부모의 관계도 깊은 인연이지만 그 인연이 영원히 똑같은 모습으로 유지될 수는 없습니다. 어렸을 때의 관계와 지금의 관계가 다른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인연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형태가 변할 뿐입니다. 그들이 당신을 소홀히 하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그것은 인연이 끊어진 게 아니라 인연의 모습이 변한 것입니다. 부처님은 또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대는 마음의 파도이다. 바다를 생각해 보십시오. 잔잔한 바다는 평온합니다. 하지만 바람이 불면 파도가 일고 배는 흔들립니다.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대라는 바람이 불면 마음에 파도가 일고 그 파도에 우리는 흔들리고 넘어집니다. 자식이 주말에 전화할 거야. 명절엔 좀 오래 있어 주겠지. 내 생일은 기억하겠지. 이런 기대는 작은 바람처럼 시작하지만 채워지지 않으면 거센 폭풍이 됩니다. 그리고 당신의 마음은 그 폭풍 속에서 혼자 표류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기대를 내려놓으면 바다는 다시 잔잔해진다. 기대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사랑을 버리는 게 아닙니다. 자식을 미워하거나 관계를 끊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내 마음의 평온을 남에게 맡기지 않는 것입니다. 내 행복의 열쇠를 자식의 손에 쥐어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자식이 전화하면 기쁘지만 전화하지 않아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자식이 찾아오면 반갑지만 오지 않아도 하루를 평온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부처님이 말씀하신 자유입니다. 집착으로부터의 자유, 기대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그 자유 속에서 진짜 평화가 찾아옵니다. 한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평생을 자식 셋을 키우기 위해 살았습니다. 새벽같이 일어나 시장에 나가 장사를 하고 저녁엔 아이들 공부를 봐주고 밤늦게까지 빨래와 설거지를 했습니다. 우리 애들만큼은 배우게 해야지. 우리 애들만큼은 고생 안 시켜야지. 그 마음 하나로 수십 년을 살았습니다. 자식들은 잘 자랐습니다. 대학도 나오고 직장도 잡고 결혼도 했습니다. 어르신은 기뻤습니다. 이제 내 할 일은 다 했구나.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식들의 전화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처음엔 일주일에 한 번 오던 전화가 한 달에 한 번이 되고 나중엔 명절에만 오게 되었습니다. 어르신은 서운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더 잘해줬어야 했나? 밤마다 그런 생각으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어르신은 절에 갔습니다. 그리고 스님께 물었습니다. 스님, 제가 평생을 자식들 위해 살았는데 이제는 저를 찾지도 않습니다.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스님은 잠시 침묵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르신, 나무를 심으면 언젠가 열매를 맺습니다. 그런데 그 열매는 나무 곁에 머물지 않습니다. 열매는 땅에 떨어져 자신의 뿌리를 내리고 새로운 나무가 됩니다. 그것이 자연의 이치입니다. 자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르신이 심은 나무는 이제 자신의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르신 곁을 떠난 것이 아닙니다. 다만 자신의 숲을 가꾸고 있을 뿐입니다. 어르신은 그 말을 듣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서운해서가 아니라 마음 한구석이 풀어지는 느낌이 들어서였습니다. 그래, 내가 잘못한 게 아니구나. 애들이 날 싫어하는 게 아니구나. 다만 삶의 흐름이 그런 거구나. 그날 이후 어르신의 마음은 조금씩 가벼워졌습니다. 전화를 기다리는 대신 창밖의 꽃을 바라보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자식 생각이 날 때면 잘 살고 있겠지 하며 미소 짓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자식들의 전화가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르신의 목소리가 예전보다 밝아졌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집착이 줄어들자 관계가 자연스러워졌기 때문일까요? 이유는 모르지만 어르신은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왜 가족의 소홀함이 이렇게 마음을 아프게 할까요? 부처님은 이것을 아에 대한 집착으로 설명하셨습니다. 아란나, 즉 자아를 뜻합니다. 우리는 평생 동안 나라는 정체성을 만들어갑니다. 나는 좋은 부모다. 나는 희생한 사람이다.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이런 정체성은 우리를 지탱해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고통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자식이 나를 소홀히 하면 좋은 부모라는 나의 정체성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내가 잘못 키운 건가? 내가 부족한 부모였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자존감이 무너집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정된 나는 없다. 모든 것은 변한다. 당신이 좋은 부모인지 아닌지는 자식의 태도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누가 알아주느냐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저 당신입니다. 평생을 살아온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부처님은 또한 기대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대는 미래에 대한 집착이다. 우리는 자주 미래를 그립니다. 자식이 이렇게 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되면 행복할 텐데. 하지만 미래는 우리가 그린 대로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틈에서 실망과 고통이 생깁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숨을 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심장은 뛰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살아있습니다. 자식이 전화를 했든 안 했든, 찾아왔든 안 왔든 지금 이 순간에 당신은 온전합니다. 기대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바로 이 순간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과거의 서운함도 미래의 걱정도 모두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의 호흡, 지금 이 순간의 내 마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파도가 잦아들고 바다는 다시 잔잔해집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진짜 자유를 느낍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이것 한 가지만 해보시길 권합니다. 침대에 눕거든 천천히 눈을 감으세요. 그리고 당신의 호흡을 느껴보세요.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그저 바라보세요. 처음엔 마음이 여기저기 떠돌 겁니다. 오늘도 전화가 없었네. 내일은 연락이 올까? 그런 생각들이 자꾸 떠오를 겁니다. 그럴 때마다 부드럽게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세요. 억지로 생각을 밀어내려 하지 마세요. 그저 아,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린 뒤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숨이 들어올 때 들어온다 하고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숨이 나갈 때 나간다 하고 말해보세요. 이것을 몇 번 반복하다 보면 마음이 조금씩 고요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문장을 마음속으로 세 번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 이 순간 온전합니다. 나는 누구의 인정 없이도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용이 있나 싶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실천이 모여 큰 깨달음이 된다. 매일 밤 단 5분이라도 이렇게 자신의 호흡을 바라보고 자신에게 사랑의 말을 건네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러면 어느 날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행복은 다른 누군가에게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당신의 평화는 이미 당신 안에 있었다는 것을. 오늘 이 시간 당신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졌기를 바랍니다. 자식이 당신을 소홀히 하는 것 같아 마음이 아팠다면 그것은 당신이 그만큼 깊이 사랑했다는 증거입니다. 사랑은 잘못이 아닙니다. 다만 그 사랑에 집착이 더해지면 고통이 찾아올 뿐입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버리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집착을 내려놓으라고 하셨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되 소유하지 마세요. 기대하되 집착하지 마세요. 함께하되 의존하지 마세요. 그러면 관계는 더 자유로워지고 당신의 마음은 더 평온해질 것입니다. 당신의 가치는 누가 알아주느냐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소중합니다. 평생을 살아온 그 시간, 수많은 순간을 견뎌낸 그 강인함, 그 모든 것이 당신의 가치입니다. 오늘 밤 편안히 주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하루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마음에 평화가 깃들기를 기원합니다.